안녕하세요. 홍이장성입니다. 오늘은 제가 6핑거로 갈아탔는데요. 이거고요. 이거. 자, 적응 중이라서 북캠은 <clears throat> 파라다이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핑거 키배치 적응이 은근 어려워요. 특히 이 기울이기가 적응이 안 됐어요, 아직. 이게 뭐야? 저기 있네. 잠깐만. 키배치 너무 헷갈려. 아, 키배치 헷갈린다. 아, 내 눈, 아, 내 눈. 아, 내 눈. 내 눈 썩겠다. 뭐야, 후라이팬을 던지면 연료통이 터질까요, 과연? 어디 갔죠? 후라이팬 어디 갔죠? 안 보일까요? 과연? 아, 설마? 아니, 설마 아니겠지. 하이, 에이. 하, 아이, 설마 아니겠지. 에이, 설마 그렇겠어. 아, 아, 아. 어! 네. 더 사보도록 할게요. 아, 내 킬대.
아, 잠깐만. 가겠습니다.